아야. 이라?
올라가는 거 눌렀어?
손을 이렇게 왼쪽 나오고 남자는 안에 술 마시고 있고. 오늘 저녁에 한번.
라야, 저 건물 뭔지 알아? 이라?
너 모자 뽑아 찍어라.
사탕 줄게, 사탕. 사탕.
초콜릿?
가, 그럼 하린이는 오빠만 찍을 거야. 나만 멋있게 찍어, 그럼.
하나, 둘, 셋.
멋있다. 우리 라하는.
멋있다. 됐어.
내려줄까? 할 거야? 하린이 해, 안 해? 엄마한테 말해. 할 거야? 와, 와. 네. 딱 앉아서. 딱 앉아. 다 내리고. 만세, 만세. 팔 이렇게 딱 벌리고. 아빠 보고 웃어. <laughs> 웃어야지. <clears throat> 웃어야지. 엄마랑 찍어, 그러면 손 잡고. 엄마 해 가려줄게, 여기. 그럼 되겠지? 어, 해 가렸어. 웃어. 딱 아빠 보고 웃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웃을 수 있어?
됐어. 됐어. 가자.
<laughs> 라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린이도 가봐, 아빠한테. 달려.
하린아,
하린아, 달려가.
하린아.
하린아, 오빠한테 우리 사람 1등. 10, 9, 8, 7, 6, 5, 4, 3, 2, 0.
하린이도 빨리 달려. 그럼 하린이도 1등 하려면 달려, 달려. 그렇지.
저기 올라가 봐요. 여기로 올라가 봐요. 여기로. 라야, 이쪽, 이쪽, 이쪽.
올라갈 수 있대. 계단, 계단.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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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마지막까지 올라가는 사람 1등. 하린아, 여기, 여기 계단.
여기 계단, 계단, 계단.
오.
뿌이 한번 해줘, 뿌이.
라, 하늘 위로 이렇게. 하린이도 올라가. 안 돼? 못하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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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끝까지 올라왔다. 아빠한테 만세해주자. 아빠한테 우리 올라왔다고 하린아. 와, 하린이 올라왔다. 올라왔다.
하린아, 내려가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내려가자 이제.
즐거운
저기 위험하니까 물속으로 가지 말자. 가자.
여기가 끝이야. 쉬워. 아.
너 선글라스 어딨냐? 아, 가방에?
응.
안 무서워. 엄마가 딱 지키는 거. 여기 아빠 보고. 이거 드릴까요?
네. 저 돌 한번 터치하고 와. 그러다 또 젖는다. <laughs> 그러다 또 젖는다.
너 파도 와가지고 바지 젖었잖아. 이거 봐. 하늘 아빠 봐봐. 자기야, 여기 예쁘지?
예쁘네.
이렇게 팔 벌리자, 하린아. 우리 팔 벌리고 다리 이렇게 볼까? 하나, 둘, 반대편 들어야겠다. 하나, 둘, 셋.
가자. 어.
자기 안 찍어?
괜찮아. 괜찮아.
그러네. 멋있다, 그지, 아리나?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어, 오빠가 안아준대, 아린이. 다리 아플까봐. 나 오르막인데 들고 갈 수 있어? 해봐, 그럼. 아, 지금 안 힘든가 봐, 아직. 이따 힘들면.
많아. 올라가, 이쪽 오른쪽으로 올라가.
왜 앉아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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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먹으라고.
터치해, 터치.
어떡해?
터치.
우와, 나무 괴물이다.
나무가 뭐가 무서워. 움직.
여기까지. 엄마, 아빠. 여기. 잠깐 멈춰있을 빨리 와. 왜? 오빠랑 같이 안 쓴다고.
둘이 딱 사진 찍고 젤리 먹자. 요 앞에서 여기 앞으로.
저쪽으로 가.
그렇지.
멈춰라!
어, 멈춰라.
멈춰!
멈춰. 어머, 오빠 혼자 찍는다.
오빠 말 잘 들어야지. 오빠 말
오빠 혼자 찍어.
잘 들어야지만 같이 앉을 수 있어.
어, 오빠랑 딱 손 잡고.
멈춰!
멈춰. 손 잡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꽃받침!
똑같이? <laughs> 하나, 둘, 셋.
꽃받침! 뭐 빌렸어? 말. 왜? 뭐 빌렸어? 오빠랑 같이 앉는 거 빌렸어? 앉으려면 여기 앉아야 돼. 우린 무엇 들고 앉는 거야? 이렇게 앉아야 돼. 이렇게 앉으면 돼. 야, 너 빌렸다. 이렇게 앉아.
걸어와, 이제.
가자.
선글라스 쓴 다음에 왜? 늘 거야? 오늘 선글라스 놔둘까?
꼈다 뺐다 꼈다 뺐다 기스가 날 수밖에 없지.
어디가?
화장실.
달려.
<laughs> 무지개 어딨어? 너네 들어가면 안 된다. <laughs> 입수 안 돼요.
입수는 안 돼, 입수는.
와, 멋있다.
멋있다.
나야 여기 거북이 앞에 서봐. 하린이랑 둘이. 아, 너무 멋있다. 엄마 봐야지 둘이.
깨비 있었다.
그냥 사진 찍어줄 거예요? 진짜로?
아니야, 나가 해볼게.
약속 지켜.
나 해볼게.
같이 먹고 그럼 같이 찍어. 하나씩 먹어, 하나씩. 꺼내서. 하나씩. 이리 와봐.
봐봐, 여기.
오빠 옆에 딱 붙어, 하린 오빠 옆에 딱. 딱 붙어. 빨리 붙어. 좋았어. 하나, 둘, 셋. 엄마.
무지개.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무지개.
라 무지개 찾아봐, 무지개. 무지개 안 보여? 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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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위에 분수 위에. 무지개 있지?
어, 무지개다, 진짜. 하린아, 잘 보이지, 무지개 여기서. 잘 보이네. 하린이 눈높이에서 잘 보이네.
오빠가 진짜 좋아하는 무지개 젤리 오빠가 사왔어.
라야, 하린아, 아빠한테 좀 가줘. 아빠 혼자 외롭게 찍고 있어. 눈부셔.
오빠는 땡.
얼굴 다 가려 안 나와.
땡이야.
눈부셔. 선글라스 써야겠다. 선글라스가 자꾸 내려가니까 하린이는 안 쓰나 봐. 불편해서. 아유. <laughs> 넣었어? 하린이 안 쓴대. 아, 땀 범벅이 됐네, 그냥. 가지 가지 우리 마지막. 하린아, 이제 우리 내일 한국 가. 오늘 끝이야, 여행. 재밌게 오늘 놀자. 오늘 마지막이야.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그러네, 생각이다.
뭐라고?
어? <laughs>
아니, 무지개 젤리는 긴데 왜 이건 작은 거야?
아, 무지개 젤리? 아, 너네가 입이 조그만하니까 입에 한 입에 넣으려면 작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무지개를 이렇게 만든 거지. 어른은 입이 크니까 이거 공장에서 만들었지.
누가 만들었어?
뭐해 이라.
아빠 조심해.
<laughs> 결국 울렸고요.
더워? 더워? 아니야, 이거 빼야지. 아.
아빠가
하나, 둘, 셋. 여기만 있어? <laughs> 하나, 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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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숨어. 하나, 둘, 셋. 얼굴만 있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와! <laughs> 나온다.
뭐 잊어버려.
아, 다 먹었어?
자, 지하철에. 버스는 더 심합니다. 버스는 준공무원이거든요. 주말에 잘 안 다녀요.
가이드님 운전하시지?
겠구나.
비행기 날려, 날려. 일로 보세요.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오. 멀리 날려, 멀리. 조심해, 조심해. 어. 가.
자전거가 많이 다녀.
어.
아, 여기 가운데로 가네. 약간 자전거 다녀. 와.
날려.
엄마도 해봐.
뛰어, 뛰어.
아니, 이렇게. 1, 2, 3, 4, 5, 6.
슈!
이렇게 1, 2, 3, 4, 6.
엄마 한 번만 더 해보자. 엄마 한 번만.
오.
엄마 한 번 한다. 엄마 이번에 진짜 잘한다. 1, 2, 3, 4, 5.
패대기 쳐버리네, 패대기 쳐버려.
햄버거 먹고 싶어.
햄버거? 햄버거 지금 먹으러 가. 배고프지? 아침을 시원찮게 먹으니까 배고파.
잘했어요.
왜 뭐야?
참 잘했어요.
입장 티켓.
뭐야?
입장 이거 보여줘. 입장할 때 보여주래. 잡아, 눈 감아. 엄마 손 잡아, 눈 감아. 엄마 손 잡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아, 눈 부셔. 눈 감아, 뜨지 마, 뜨지 마.
그거 어디 있는데?
집에 가서 해야 돼. 여기는 없어, 못해요. 야, 밖에 view 좀 봐. 너무 멋있잖아. 배 엄청 많아.
아니, 코딱지 비행기?
어떻게? 그걸로 코를 파는. 어머, 괴물이 나타나.
뭐야?
하인아, 어떻게 오마.
햄버거 왔다. Thank you. Wow, 햄버거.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거야?
어, 하린이 거.
라고 여기.
라 거.
아빠 잘라줄게.
우리 사진 찍어줘, 하린이랑 같이. 너 뒤에 배경 좀.
하나, 둘, 셋. 셋. 뿌이, 살짝. 오케이.
엄마야.
물 마셔, 여기.
이거 뭐야?
맛있어?
맛있을 것 같은데.
호주 햄버거 맛있어?
못 먹어? 어, 잘 먹네.
맛있지?
먹어, 먹어, 먹어.
음. 아. 음. 토마토? 고기는? 좀 이따?
엄마, 나와봐.
우와. 잘 먹는다. 잘했어. 먹어버려, 먹어버려.
나도 먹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하트 하는 거야, 이번에는 하트. 손 딱. 이렇게 딱. 하나, 둘, 셋. 아빠 보고 웃어.
오케이. 라도 일로와.
라야. 이라, 이제 시간 없어. 너 안 찍으면 이제 이모한테 사진 못 보여준다. 할머니한테. 바닷가 와서 사진 못 보여준다, 그러면. 여기 서봐. 우리 사진 예쁘게 딱 찍으면 젤리 줄게, 젤리, 하린이. 봐봐. 젤리, 젤리. 자, 옆에 가서 서봐. 젤리 줄게, 젤리, 젤리. 사탕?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래, 아이스크림. 지금 아이스크림 사줄게. 우리 사진 딱 찍고 아이스크림. 오케이. 아, 민트 아이스크림, 오케이, 알았어. 자, 준비.
준비, 일로. <clears throat> 포즈, 포즈.
준비. 하나, 둘, 셋. 둘이 엉덩이 대기 할까? 엉덩이 대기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린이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안 보여. 여기 보고. 어디 가? <laughs> 이리 와.
나의 아빠 옆에 좀 가줘. 아빠 혼자 있다. 어? 이라. <laughs> 진짜. 아빠는 결국 혼자 찍는 거야? 여기 와서 딱 서세요, 여기. 도마뱀 젤리 줄게요. 그냥 다 딱 서. 사진 도마뱀 젤리도 줄 거예요. 사진 딱 찍고 이제 들어갈 거예요, 안으로. 여기 서주세요. 라가 하린이 딱 잘 안아줘. 어깨 동무해. 좋다. 진짜 멋있다. 지금 완전 멋있다. 웃어야지. 근데 웃기만 하면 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 다 했어, 다 했어. <laughs> 진짜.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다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나오세요. 아이스크림. 어딨나? 안에 있나? 아이스크림? 어디? 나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거니까 안 징징 될 거지? 하린이도 약속했어. 둘 다 얌전히 가는 거야. 일로 와.
그런데 차는 어떻게?
차 이제 타러 가야지. 이거 알아, 하린아? 이거? 그거 간질간질 기다 이거. 간질.